그 다음 얘기 좀 이어가려고 하는데요. 주말 사이에 황교안 이분이 후보직을 사퇴를 하면서 또 김문수 후보를 지지한다고 소리를 지르고 지-, 사라졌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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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제 황교안 후보가 이제 그 부정, 대표적인 부정선거로 해서 선관위에서 고발도 하고 했는데 이분이 사퇴를 하면서 김문수 후보를 지지선언을 했습니다.
네. 그렇죠.
근데 여기서 이분이 지지선언을 하는 것이 김문수 후보에게 도움이 되는 건가요?
아니요.
도움이 안 되는 건가요?
안 되죠.
네, 그래서 이제 많은 부분, 어, 분들이 의아심을 갖고 있는 중에서도 어, 이분은 또, 어, 나름대로 자기 캠프에서는 구국적인 결단을 했다, 이렇게 지금, 어, 기자회견에서 밝혔습니다.
네. 아, 그러면 하나 더 들어가서 이분이 어, 그러니까 사퇴를 한 진짜 실제 이유는 뭔가요?
네.
실제 사퇴를 한 이유.
그러니까 이제 네, 뭐 우리
표가 없어서 사퇴했죠.
그런가요?
<laughs> 그럼 표가 안
표가 없어서 사퇴했다?
맞습니다.
나오니까 사퇴한 거죠.
어, 타카 우리 아저씨 결정적인 말씀하셨는데, 어, 선거가 끝나고 난 뒤에 그 후보 사퇴를 하게 되면은 그러니까 무효표 처리되는 걸로 돼서 몇 표 얻었다는 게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
근데 이분이 이제 내일 만약에 본투표 들어가 투표를 했다 하면은 과연 몇 표를 얻는가에 대해서 이제 다-, 다음 차기 행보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거든요.
네. 음.
앞으로 자기가 다음에 어떤 그, 어, 내년 지방선거라든지 아니면 뭐 다음 국회의원 선거라든지 계속 정치를 해야 되는 부분인데 이 이번에 얻었던 득표율이 자기 꼬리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아마 거기에 대해서 차단하기 위해서, 어, 포기를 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전망해 봅니다.
네. 어. 그러니까 뚜껑 열리기 전에 내려왔다.
네네.
아, 이렇게 보면 되는구나.
저는 저 황교안 전 국무총리 저분이 이제 올리신 입장문을 봤어요.
네. 네네.
아, 그러면서 자기가 요번에 대선 후보로 나온 이유가 대선 여기 선거에서 승리하기 위해서가 아니고 부정선거에 대해서 더 많이 알리기 위해서 나온 것이다, 자기는.
음.
아, 그러니까 저도 그렇게 처음부터 그렇게 이해를 했습니다. 그렇게 이해했고 저분이 이제 직전에, 어, 선거 직전에 사퇴할 것도 예정된 수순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음.
예.
그, 아니, 지금 민경준님 완전 뼈 때렸어요.
네.
황교안 김문수한테 줄 표는 있나요? <laughs>
<laughs>
네.
아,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저 황교안, 예.
아, 진짜 뭐, 뭐 절대 공감입니다.
대박이다.
절대 공감.
그러니까요. 줄 표는 있나요? 아, 그래요. 예지다람쥐.
네, 저 황교안 저분은 진심으로 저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네.
아, 부정선거론자들이 다 그렇습니다.
진짜로 부정선거로, 예, 진짜 진심으로 우리나라가 위기에 처해 있고 부정선거로 인해서 진짜로 나라가 중국의 공산당에 넘어갈 판국이다.
예. 음. 예, 부정선거 때문에. 네. 예. 예, 예, 예.
그래서 저분은 제가 봤을 때 이번에 단일화를 얘기하, 단일화도 아니죠. 뭐 지지 선언을 하신 것도 뭐냐면은 사전선거만은 막겠다.
음. 아.
사전선거까지 내가 그거를 주장을 하면서 꼭 막아내겠다 해가지고 끝까지 버티시다가 요번에 지지선언을 마지막에 하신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네네.
저는 이제 굉장히 두려운 게 지금 이제 우리 저, 어, 농심 아저씨 지금 캐나다 갔다 오셨지만 트럼프가 주장하잖아요.
네. 그렇죠. 음.
어, 캐나다 오십이 번째 주로 들어와라 라고 지금 하는데 캐나다에서는 굉장히, 어, 기분이 나쁘다고 해서 지금
음.
열받죠. 네.
선거에서 했고 또 찰스 왕세자까지 캐나다 가져가지고 지원을 해줬잖아요. 저는 이제 겁이 나는 게 뭐냐면 저 부정선거론자들하고 지금 광화문에 있는 자통당에 있는 저, 어, 성조기를 들고 있는 사람들이 계속 이런 식으로 나가다 보면은 우리 대한민국을 그렇게 미국의 오십이 번째로 나가자고 외치지 않을까.
네. 네.
저는 굉장히 두려워요. 저 사람들이 하는 행동을 보면은.
음.
그래서 어, 저분들이 절대 그런 얘기가 나올까. 저는 막 항상 가슴이 조마조마합니다, 사실.
음. 근데 저분들의 생- 상상력과 저분들이 해온 거는요, 상상을 초월하긴 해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게 사- 정상적이지 않다는 생각에 우리 기자님이 또
네, 네.
맞습니다.
조마조마하다라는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 다람쥐 여러분들하고 뉴스엔진에서 관심 있게 봐야 될
네.
<laughs>
것은 황교안 후보 같은 사람들이 나와서는 안 됩니다. 왜 그런가 하면 국론을 분열시키잖아요.
그치.
팩트가 아닌 걸 가지고 국론을, 국론을 분열시키고 있잖아.
맞아요.
이거는 우리가 굉장히 심각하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게 핵심인 것 같아요.
예, 양극화를 시키고 나는 저 개인적으로 보면 국론 분열시키는 암적인 존재 같아요.
음. 음.
맞습니다.
예?
맞아요.
네.
뭐 우리가 얘기하는 부실선거에 대해 가지고 얘기한다 그러면 난 저는 충분히 이해가 돼요.
네.
그렇죠.
아, 그렇죠.
왜?
예.
그렇죠.
그건 다 이해하죠.
부실선거를 좀 더 줄이자 이런 이런 부분에 그렇게 함으로 해서 밝혀지지 않은 부실선거가 밝혀질 수 있다.
음.
이거는 충분히 공감하지만도 부정선거를 가지고 계속 얘기하는데 김문수 우리 후보도 뭐라고 얘기합니까? 사전투표하라고 얘기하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여러분 철저하게 관리하고 체크하니까 사전투표하라고. 근데 저 사람이 나와서 아직도 부정선거를 얘기하면 국론 분열 외에는 뭐가 있겠어요? 저거는 나라에 전혀 도움 안 되는 암적인 존재예요.
그러니까.
저는
그러니까.
맞습니다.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입니다.
네, 네.
예, 예.
예?
그래서 우리 예지다람쥐가 지금 <laughs> 저분들에 대해서 이제 하나로 묶어가지고 얘기했잖아요. 그렇죠? 예, 어둠의 선대위.
네.
예, 예.
네네. 아니 근데 진짜로 저렇게 하면은 도와주는 게 도움을 받는 건 결국에는 이재명 민주당 아닙니까?
도움이 안 돼. 네네.
아 일반적인 분들은 그거에 대해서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근데 저는 진짜 무서운 게 뭐냐면 이게 앞으로도 우리 당에 굉장히 큰 발목 잡는 게 될 거예요.
음.
생각보다 이 부정선거 문제가 굉장히 깊숙하게 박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지금 어떻게 하면 지혜롭게 해결을 할 것인가.
음.
그분들이 아무리 상식적인 얘기를 하고 토론을 해도 이게 안 되잖아요.
안 믿어.
안 되잖아요.
절대 안 믿어. 예, 예.
그러니까 근데 있는 것도 사실이에요. 그분들이. 그 세력들이 있는 것도 사실이고 깊게 관여된 것도 사실이란 말이죠.
맞아요.
제가 주말에도 여, 뭐냐 방송을 보다가 그 누구죠? 박종진 그분인가요?
음.
그분이 지금 뭐 중앙선대위에서 예, 그 뭐 직함을 맡으셔가지고 지금 방송에 나와서 우리 당을 대변하시는데 부정선거에 대해서 옹호를 하시더라고요.
쾌도난마 했던. 예, 쾌도난마. 네.
저는 그걸 보면서 아 진짜 우리 당이 큰일 났구나.
그분 근데 지금 선대위에 있잖아.
예.
선대위에 있는데도 그러고 다녀요?
그러니깐요. 선대위에서 언론총괄 본부장인가 뭐 그거 맡고 계세요.
이야, 미치겠다.
그런 분이, 그런 분이 방송에 나와서 당에 대변을 하는 그런 입장에서 그렇게 말씀하신다는 것 자체가 아, 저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라는 고민이 많이 들더라고요.
음. 네. 야, 그분도
당 대표나 비대위에서 말하는 것이 당론으로서 존중도 못 받고 하는 이런 뭐 잡탕들 모여가지고 선대위를 꾸려나가는데, 저는 개인적인 제 생각입니다만 내피셜로 어떻게 승리할 수 있겠습니까?
음. 네. 네.
난 그렇게 묻고 싶어요, 저 스스로한테.
음. 음. 아니, 승리하려는 의지가 있는지도 궁금하고.
어, 승리하려는 의지가 있다 그러면 저렇게 행동을 안 하겠죠.
예. 그럼요, 그럼요.
어, 그리고 거듭 얘기합니다만은 황교안 같은 분은 우리 정계에 나오면 안 됩니다. 국론을 이렇게 분열시키는데, 그죠?
음.
근데 그 음.
그리고 나이 드신 분들한테 거의 믿음이 존재로 우리 전광훈 씨나 그렇게 승화시키잖아요.
네. 음.
어?
그러니까.
어, 그래서 패거리 문화를 만들잖아.
그러니까 지난번 대선 그 전후해서 저 부정선거 음모론자들이 끊임없이 국민의힘 안에 들어오려고 했고 국민의힘에서는 여기에 대해서 단호하게 조처를 하지를 않았어요.
음. 네네.
저 사람들 어차피 우리 찍어줄 사람들이야. 저 사람들 어차피 보수 정당 지지하는 사람들이야 하면서 그냥 놔둔 겁니다.
음.
어디나 극렬 세력은 있어. 그러니까 미친 소리 하는 그런 인구, 인구 집단은 어디나 있으니까 그냥 자기들끼리 저런 미친 소리 하게 조용히 놔둬. 그냥 선거 때 우리한테 표 주면 되는 거지. 이런 안이한 생각을 갖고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그저, 저, 그 적극적으로 단호하게 끊어내지 못한 결과가 결국 부정선거를 믿는 전 어떤 대통령이 있었고 그 대통령이 부정선거를 구실로 뭐 시, 사실 진짜 이유는 그게 아니었다고 보지만 어쨌든 그걸로 구실로 내세워서 계엄군을 선관위로 보내기까지 했던 전직 대통령이 있었던 겁니다.
음. 네. 그렇죠. 음.
저는 이제 김용태 비대위원장한테 부탁을 드리고 싶어요. 이번 선거 끝나고 나면은 우리 당원이 거의 팔십만 명쯤 되는데, 어, 전체적으로 전수조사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부정선거에 찬성하는 사람은 우리 조사에서 그분들은 우리 당에서 출당을 시키고요. 앞으로 입당 원서를 받을 때 부정선거에 대한 <laughs> 찬성 반대를 명확하게 해서 부정선거에 대해서, 어, 찬성하는 사람은 우리 당에 입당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어, 명확하게 이번에 좀 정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예.
아,
아니
이런 부분
네, 네.
맞아.
끌고 가면 안 돼요.
괜찮아, 괜찮아.
네, 네,
아,
지지난주에 우리 여론조사 했었잖아요.
네, 네,
네네.
그러니까는 왜 그러니까 그 당원 호구조사 같은 이상한 여론조사
네,
그렇죠.
했잖아요.
네.
이런 걸 해야지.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이런 걸 해 가지고 진짜 부정선거를 믿느냐 안 믿느냐.
맞아요.
그리고 전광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맞습니다. 네.
요거 해 가지고 가려내야지.
음.
이게 더 중요한 거 아니에요?
그렇죠.
어 어.
지금 이제 김용태 비대위원장한테 드리는 말씀을
그런데 이
네.
기자님이 주셨잖아요.
그렇죠.
근데 저도 제가 한 가지 더 덧붙이고 싶은 게 김용태 비대위원장님은 윤상현 선대위원장에 대해서 조치를 취하셔야 됩니다.
보태기, 보태기. 그렇지.
어제 자신이 한 말에 대해서 바로 윤상현이 그게 아니라고 이렇게 나, 지금 비대위원장이 우선이에요. 비대위원장이 당무를 쥐고 있는 겁니다.
음.
여기에 대해서 역시 단호하게 그 어떤 징계를 내리셔야 합니다.
아.
지금 윤상현 발언에 대해서.
아 왜 자꾸 기자님 왜 기자님 왜요?
아, 죄송합니다.
음.
김용태 비대위원장이 어제부로 임기가 만료돼 버렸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원래 만기가 <laughs> 오월 말까지가 임기가 만료되어가지고.
<laughs> 그럼 우리 둘 다 지금까지 저기 임기가 만료된 비대위원장한테.
네. 네, 아, 어제부로. 어, 근데 지금 그 내용
<laughs>
와와와와.
<laughs>
네.
야, 그럼 김용태는 진짜 그거밖에 안 남는데 기억에?
네.
혼나는 애?
그렇죠. 네.
네.
이거밖에 안 남는데?
그거 아니 그 얘기 듣자마자 이준석 실수하자마자 바로 신나가지고 얘기했잖아요.
야. 나한테 혼난다?
네.
나한테 혼난다? 너 나한테 그렇게
네.
이거밖에 안 되는 건데?
얘기했지?
<laughs> 네.
와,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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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
네.
아, 아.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 다람쥐 여러분들 뒷면을 이렇게 한번 보시면 조금 도움 되실 겁니다.
네.
뿌리가 흔들리면 나무가 흔들린다. 뿌리가 튼튼하게 나무가 흔들린다고 윤상현 씨가 그런 것을 페이북에 글을 올렸습니다.
그랬죠.
그 이면에는 이런 저 부정선거를 가지고 그 세력을 믿고 당대표하고 싶어서 윤상현 씨가 저런 행동을 하는 겁니다.
아, 예, 예.
음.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그래
예.
맞아요, 맞아요.
윤상현 씨 욕심은 끊임없이 나라가 먼저고 국론이 분열되는 거하고 아무 관계가 없어요.
음.
네.
예.
개인적인 사욕에 빠져가지고 저렇게 국론을 분열시키고 저 사실관계를 호도하고 이런 거죠.
그렇죠. 예, 그, 저 부정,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파악해 주셔야 됩니다.
어, 광 파는 거예요.
어,
개인.
부정선거 음모론자들은 윤상현을 이용해서 국힘 안에 들어와서 세력을 갖고 싶어하고 또 윤상현은 바로 그 음모론자들을 자기네 지지, 지지
그렇지.
맞습니다.
세력으로 잡아서
네.
그런
국민의힘 안에서 지분을 키우고 싶은 겁니다.
그 제가 이거 몇 번 얘기했는데 그 한동훈 대표가 같이 전당대회 때 붙었었잖아요.
맞습니다.
한동훈 대표의 이 지지층을 보고 난 부러웠을 것 같다니까.
음, 그렇죠.
음,
그러니까 그 세력이 부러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부러운 거예요.
맞습니다. 네.
막 이렇게 같이 모이고 응원하고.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나도 갖고 싶단 말이야. 그러니까 어 여기 <laughs> 요거 선점해야겠네 하고 이제 그
음. 그런데 자기한테 있는 건 부정선거 음모론자들밖에 없는 거지.
그렇죠.
그래.
예예예. 그 태극기 성조기 흔든 사람들.
어.
예. <laughs>
아이.
그 사람들이 유일한 자기 세력이라고 믿고 있죠.
그러니깐요. 부 그러니깐요.
국론이 분열되고 이래도. 음.
부정선거에 대해서 우리 농심 아저씨 한 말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따끔하게 아주 혼내주세요.
아, 저 사실 지금 딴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 <laughs>
<laughs>
어, 아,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어, 딴 생각 어떤 거죠?
네, 네.
아니, 오늘 김혜승 앵커님이 너무 예쁘신 거예요. 그래서,
아,
왜 저래 오늘?
어, 오늘 왜 그래요?
아, 왜 그러냐면, 그, 개인별, 제가 그래도 전 직장이 화장품 회사였잖아요.
네.
어.
퍼스널 컬러라는 게 있거든요. 근데
음,
네.
오늘 그 착장한 이, 요 카키색 느낌이 나는 요 컬러가
아, 그래요? 회색인데?
어,
살짝 카키인데 너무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회색이야 이거. 그래요? 네.
아,
감사합니다. 근데 저
아.
뭐
그리고, 음,
퍼스 네.
부, 부정선거론에 갑자기 뭐 앵커.
부정선거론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자면, 그, 사실 황교안 후보님께는 제가 딱 맞는 직업을 하나 좀 추천해드려도 될까요?
예,
아, 그렇죠.
네, 좋습니다.
좋죠, 좋죠.
그 어투랑 목소리가 너무 좋으시고요.
맞아요.
저는 지금이라도 저도 교회를 다니지만 목사님을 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네.
음.
정말 목소리가 어, 그런 느낌이 좀 있고, 그다음에 사람마다 자기 이제 탤런트가 또 있으니까.
아, 아, 난 반대인데. 아, 그래요? 음. 아이, 그렇죠.
근데 부정선거는 어떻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냐면, 저희가 저는 이제 기업체 근무를 많이 했었으니까 어떤 제품을 생산을 하는데 예를 들면 불량률이라는 게 발생하고 좀 안 좋은 것들이 발생할 수 있잖아요.
네.
그렇다고 그게 그걸 줄이는 거를 목적으로 우리가 품질 개선을 하는 거지, 그 제품을 아예 만들지 마!
네네.
이렇게 말하는 거하고 똑같기 때문에 아까 그 우리 타카 아저씨가 언급해 주신
음,
네네.
것처럼 부정선거에 대해서 좀 잘 안 되는 부분들은 이야기할 수 있죠. 근데 그거 때문에 선거 자체를 뭐 아예 뭐 하지 말자 이런 식으로 가는 건 좀 안 맞다.
음.
네.
음.
저는 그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네.
음, 아, 그것도 공감되는 것 같아요. 예. 오늘 우리 농심 아저씨가 저한테 예쁘다고 했기 때문에 무슨 얘기를 해도 다 용서가 된다.
<laughs>
<laughs> 무슨 얘기를 해도 나는 다 받아주겠다.
네.
네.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아니 근데 어떤 분이 아까 농심 아저씨가 엉뚱하시긴 엉뚱합니다. 뭐 이런 얘기도 해주셨습니다.
저보고 느끼하게 생겼대요.
아, <laughs> 아니에요.
<laughs>
우리 농심 아저씨는 아주 신라면과 같이 얼큰하신 분입니다.
음.